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카트 만든다고, 우리 회원이 전동 카트 만든다고. 음. 잘 돌아가죠. 우리 카페 회원이 어, 전동 카트, 전동차를 만든다고 해달라 그랬습니다. 이게 지금 진주, 진주 카트, 아까 저번에 그때 말했던 카트, 전기 카트 만드는데 갈 겁니다. 지금 테스트가 다 돼가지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자, 일단은 음, 보시게 되면 우리가 카트를, 카트를, 아, 잠깐만요. 노래 좀 줄일게요. 음. 잠깐만요. 노래 좀 줄일게요. 자, 이제 <laughs> 세팅을 하는데 좀 힘드네요. 잠깐만 있어 보여요. 이렇게 예, 들어갑니다. 자, 어떤 거냐, 음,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어떤 건지 다 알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모다가 있어요. 모다 있고 감속기가 있는데 옷에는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 갖다 놓는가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검사를 해서 보냈다는 게 색깔이 다르잖아요. 까만색 갈 때도 있고 빨간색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일이 보내기 전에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드럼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고요. 바퀴 하나 둘 셋 네 개 축이 있고 칠십에 구십짜리 파일을 갖고 있습니다. 피씨비를 피씨비, 그러니까 피씨디가 칠십에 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트롤러 들어가서 플러스 마이너스 어, 들어와서 까만색 마이너스 들어와서 어, 이제 전원 공급을 해서 이제 이걸 돌리고 바퀴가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보면 이 바퀴, 음, 바퀴를 해서 이렇게 바퀴가 네 개, 하나 둘 셋 넷, 구멍이 여기다 네 개 들어가고, 그렇죠. 핸들이 필요해서 핸들 쪽으로 들어가서 핸들 스템입니다. 얘가 핸들 스템. 그 다음에 어, 뭐 지지대, 얘는 어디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얘는 판스프링입니다. 네 개. 그 다음에 이게 조향대 아, 들어가고 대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유클램프나 이런 자빠리 핀들 들어가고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용접해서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와꾸가 잡아지는 겁니다. 핸들하고 이렇게 페달하고. 어. 배터리는 따로 구해야 되고요. 그죠? 어, 이렇게 돼서 어, 전동 카트 키트 만들기 이렇게 돼서 어, 테스트해서 지금 오고 있어서 지금 검수를 했습니다. 이게 어디 들어갈 거냐면 어, 저희 쪽에 우리 학교 쪽에 어, 우리가 제작을 할, 할 거예요. 전동차로. 어, 그래서 어, 음, 저번에 더 있었는데 잠깐만요. 어, 전동차 만들기.
음, 제가 너무 많이 올렸나요? <laughs> 잠깐만 있어 보세요. 예. 이미지가 안 보이네. 아유, 여기 뒤엔가 봅니다. 아닌데. 하여튼 카트를 만들 거예요. 카트. 어, 카트를 만들어서 쓸 거예요. 그래서 어, 전동 카트를 어, 만들 건데 이쪽이었나? 한 칸 뒤였나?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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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요. 이거를 만들 거예요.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어, 키트를 깔아 가지고 이런 부품들을 해서 다이해서 만들 거예요. 그래서 키트를 다이해 가지고 이런 차를 만들 거, 건데 부품을 지금 테스트해서 지금 넘어오고 있어요. 넘어오고 있어서 어, 하는데 이쪽에 이제 길이하고 모다는 천 와트짜리로 해서 이렇게 해서 전동차 키트, 대우, 미션, 모다 이렇게 해서 미션보다는 그냥 어, 싸구려 기어 박스에다가 앞으로 둘, 돌아갈 수 있는 키트 이렇게 해서 어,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검수 영상입니다. 그렇게 하나가 갑니다. 아, 그렇게 가고 요거는 이제 컨텐츠로 만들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더 또 뒤에 스토리가 있거든요. 뒤에 카페 회원들 만들었던 얘기 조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